일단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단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대단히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대한민국 경기가 끝나고 이제 바로 드라마 홍보 영상으로 넘어간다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월드컵 기간 동안에는 이제 축구를 홍보, 이렇게 좀 알려드려야 될지 않을까 이렇게 싶어서 이렇게 갑자기 급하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월드컵 기간에는 이제 그 월드컵에 대한 정보와 분석 겸 영상을 올려보려고 이렇게 먼저 양해 말씀을 드리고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이제 붙을 상대는요, 이제 모로코와 포르투갈과 모로코의 대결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잠깐 이제 떠올리자면 이제 세계 9위인 피파 랭킹 세계 9위인 이제 우리가 포르투갈을 꺾고 이제 16강에 진출을 했었던 그런 경기를 우리 태극전사들에게 보여줬었는데, 자, 요번 경기는 8강 경기입니다. 8강 경기이기 때문에 8강 경기에서 이제 포르투갈과 모로코가 만났습니다. 일단은 포르투갈은 세계 랭킹이 지난 월드컵에 무슨 소리야. 우리가 저번에 경기했다시피 세계 9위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계 9위가 돼 있고, 모로코는 한참 또 뒤처지는 그런 피파 랭킹을 또 가지고 있지만 또 이번 대회에서 또 약팀이 강팀을 그럼 또 잡는 그런 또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서 이번 대회는 끝까지 하여튼 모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약팀이 꺾을지 아니면은 강팀이 양팀을, 아, 강팀이 그 약팀을 잡을지는 아직 그 8강전이 펼쳐지기 전이기 때문에 저도 봐야 되겠지만 아직 길고 짧은 거는 돼봐야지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번 8강전을 봐야지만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축구가 펼쳐지기 전에는 이제 안정환 이제 위원이 얘기했다시피 물음표입니다. 물음표라서 이 축구 경기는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제 이 경기를 끝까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자, 축구 팬 여러분들이라면 무조건 이제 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제 안타깝게도 떨어졌지만 이제 4년 뒤에 또 잘 준비를 해서 또 잘 준비를 해서 또 보여줄 거라 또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한민국은 또 이번 대회에서 또 이렇게 또 아쉽게도 또 브라질에게 패하면서 그 이번 또 경기를 또 마무리했지만 또 4년 뒤에는 어떻게 될지는 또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축구팬 여러분들도 조금 마음을 좀 내려놓으시고 조금
공간에서 치고 나가면서 박스 안으로 침투하는 하프 스페이스 괜찮았어요.
편안하게 마음 졸이지 마시고 이제 좀 편안하게 좀 이 경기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됐건지 일단은 길고 짧은 거는 대봐야지 합니다, 여러분. 이제 그러니까 이제 포르투갈과 모로코의 경기 8강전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강팀이 약팀을 꺾을 수 있고 또 약팀이 강팀을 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축구가 시작이 되기 전까지는 물음표이기 때문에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는 지켜봐야지
사실 약간 결정.
아는 그런 결과가 되겠습니다. 일단 자, 8강전 많이 지켜봐 주시고 8강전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또 이번 카타르에서는 어떤 또 팀이 또 우승컵을 드러낼지 또 많은, 많은 기대와 많은 이렇게 또 관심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꿈은 요번 대회에서 이뤄내지는 못했지만
H조 1위 F조 1위 포르투갈은 16강에서 스위스를 6대 1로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올라왔고요. 모로코는 스페인과 0대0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승부를 내지 못하고
자, 여러분. 자, 8강전을 지켜봐 주시고요. 저는
포르투갈을
또 다음 경기를 또 분석을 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모로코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8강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